자, 보자. 10번 문제. A가 뭐고? 그냥 상수. 아, 그런 얘기가 없네. 그냥 뭐 일반적인 그냥 양수인데 적당한 걸로 생각을 해볼게. 예를 들어. 그러면 함수가 fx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, 이거. 근데 gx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역함수니까. 근데 서로 접해야 된대. 이거 좀 붙일까 그러면? 그치, 붙이지. 그러면 yx 그래프를 그려놓고 요렇게 붙일 거예요. 요렇게 F. 그럼 G는 요래 가지고 요렇게 붙이면 되겠네. 이렇게. 됐나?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가 1에 됐어. F와 G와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주세요. 됐어? 아, 나는 이 넓이 구해서 곱하기 2 처리해도 되겠네. 됐니? 그러면 다시 지우고 필요한 것만 좀 그릴게요. 이렇게. 자, 축이 이렇게 있었고, 자, yx 그래프가 있었고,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고, 여기가 2인데 여기 넓이 좀 구해볼까? 뭐 요런 얘기지. 됐어. 어떻게 구할 거냐면, 자, integral 0에서 2까지 이거 적분한 다음에 이거 삼각형 넓이 빼버리면 되지. 그치? 그래서 곱하기 2 처리하면 이거 두 조각 나올 거야. 이렇게 하자라는 겁니다. 그렇게 합시다. 근데 이게 이제 이 정좌표가 2,2잖아. 왜냐면 얘가 yx 그래프니까. 그러면 이거 지나는 점 2,2겠네. 그래서 a는 구하자. 2는 2의 a 2승, 얘는 1승. 그래서 얘는 얘랑 같네. 따라서 a는 2분의 1. 자, 요거 챙겨주시고요. 됐어? 이제 합시다. 그러면 integral 0에서 2까지 exponential의 ax승 dx 계산하면 요 넓이지. 됐나? 에서 삼각형 넓이 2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2제곱. 됐어? 이렇게. 자, 이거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게 넓이가 나온다라는 거지. 자, 적분합시다. 자, e의 ax승 곱하기 합성적분 이제 1차 a분의 1 자, 그리고 여기가 0, 2 이런 식으로 빼기 2분의 1 e제곱. 자, 그러면 a분의 1 곱하기 e의 a 2승에서 0 넣으면 1승이니까 빼야 되지. 이렇게 됐지? 자, 마이너스 2분의 1 e제곱 계산하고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야지 두 조각 나오지. 조심하고. 아까 두 조각인 거 까먹으면 큰일 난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숫자 좀 넣어볼까? 2 되고, 자, 2분의 1 넣으니까 2 곱하기 2에 2분의 1이니까 1승이지 그냥. 이렇게 빼기 2분의 1 넣으니까 2 될 거고, 마이너스. 아따, 2랑 2가 와 이리 많노? 전신에 2랑 2밖에 없네 숫자가. 자, 그러면 2제곱은 얘랑 동일한 계산할까? 그래서 2분의 1 e제곱 빼기 2인데 이게 2가 분배돼 있지. 서울놈들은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 자, 2 분배하면 e제곱 빼기 2e가 나옵니다. 이렇게. 자, 문제에서는 요거래. 그래서 P값은 2 그리고 Q값은 마이너스 2겠네. 두 개 더해달라 이 얘기가. 그러면 0이겠네. 이렇게.